내일은 필라테스 근무만 하는 날. 저는 이제 토요일, 일요일에 나옵니다. 저는 화, 목, 토, 일 이래요. <laughs> 네? 감사합니다. <laughs> 택시기사님. 밤 늦게 힘들지 않냐고. 안 힘들다고 하니까 기사님께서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이러셨어요. 갑자기 마음이 훈훈해지는 걸. 기사님도 안전운전 하세요. 갑자기 창문을 쓱 내리시더니 힘들지 않아요? 택시기사님 인사하고 가셨어. 택시기사님 멈춰서 핸드폰 보여주셨어요. 보고 있다고. 근데 신기하다. 택시기사님도 야간에 콜 타면서 <laughs> 제 방송 보시는 게 신기해요. 아까 인사하고 가신 기사님이요. 기사님도 안전운전 하세요. 어쨌든 쿠팡 기사님, 택시기사님, 버스기사님 다 같은 비슷한 업종이니까 안전운전 하세요.